몰라, 나도 한번 펴봐서 몰라.
어?
기다려, 사람 타면. 아이고, 잘 탄다. 아이씨, 잘 탄다. 잘 타네. 잘 타네, 아주.
아, 보도다, 보도.
이거 봐봐. 기다려.
아, 이거 하나 써줘야지.
기다려, 이 사람 가면 가.
잡아줬어, 저기서.
가, 출발. 김또봉도 이제 출발. 김또봉도 출발. 뭐라고? 아니, 거기 막혀있는데 뭐. 김또봉은 다리 좀 모읍시다. 위험하게 하지 마. 김또봉 다리 좀 모으세요. 뭐야, 여기는 탄력 받아서 와야 되네. 야, 탄력 받아서 왔어야 되네. 아씨. 아니야. 어? 야, 김대봉 못 들어가게 해놨잖아. 김, 김대봉. 김대봉. 여기 탄력 받아서 왔었어야 되네. 김또봉 빨리 와. 아, 그니까. 김또봉 빨리 와. 내 거? 아니, 아빠는 잘 들려. 에이씨. 김또봉 빨리 와.
들어가야 돼?
어, 가. 아저씨 조심하고. 다리 좀 모으고.
여기는 좀 얼었다, 바닥이. 빨리 가. 가. 어, 다리 좀, 김또봉은 다리 좀 모, 다리 좀 모으고 가봐. 너무 끝으로 가지 말고, 뒤에 다리 걸려. 이거 너무 복, 들어간다. 아, 여기 뭐 재미없는데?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김또봉도 쭉 가. 쭉 가, 김또봉. 다리 좀 모으고, 김또봉. 이번에 다리 모으면서 한번 가. 너무 모으는 거 말고, 적당히. 안 되겠으면 다시 벌려도 괜찮아. 여기 보드들이 지금 땅 많이 파놔서 위험해. 여겠지, 여겠지 안 걸리게 조심해. 괜찮아, 괜찮아. 어.
안 높아지고 다행이야.
김또봉, 그 역겠지 걸린 거야, 그게. 갑자기 다리가 확 벌어졌지. 어. 그게 파인대 때문에 그래, 파인대. 그러니까 주변 살펴. 여기 사람이. 그러니까. 또, 김또봉. 어. 김또봉 이렇게 불안하게 가. 너무 앞에. 땅이 너무 파였다, 그지? 땅 파였을 때는 다리 벌리는 게 오히려 나아.